자, 106회 전산세무 1급 실무시험부터 보겠습니다. 자, 우선 정원산업으로 들어가 주시고요. 제조 및 도소매업을 영위하는 중소기업으로 단기 회계 기간은 2025년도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1번에 1번입니다. 2월 20일 당사가 보유 중인 매도가능증권의 50%를 2550에 처분했대요. 자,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게 매도가능증권의 처음에 취득가액은 5600인데 24년도 기말에 공정가치가 5700이었대요. 그러면 100만 원만큼 매도가능증권 평가이익이 있잖아요, 지금. 그럼 이 매도가능증권 평가이익은 처분했을 때 처분손익에 대체가 돼야 되는데 처분된 비율만큼만 대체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럼 무슨 얘기죠? 지금 100만 원의 매도가능증권 평가이익이 있는데 50%만 처분했으니까, 그렇죠. 50만 원만 매도가능증권 평가이익이 처분이익에 대체가 돼야 되는 거예요. 자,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106회 정원산업으로 들어가 주시고 일반전표 입력입니다. 자, 매도가능증권을 지금 처분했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대변에 매도가능증권이 없어져야 되겠죠. 날짜는 2월 20일이고요. 자, 대변에 매도가능증권이 없어지는데 얼마가 없어질까라고 생각해보면 지금 최종 평가된 금액은 5,700입니다. 그렇죠? 그럼 여기 50%만 없어져야 되는 거니까 2,850만 원만 없어져야 되는 거죠. 처분했으니까 50%만 없어지는 거니까 24년도에 5,700으로 최종 평가해놨을 거니까 5,700에 50%만 없어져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차변에 자, 이거를 보통예금으로 받았어요. 자, 보통예금이 얼마가 들어왔어요? 보니까 2,550, 2,550이 들어왔어요. 자, 그럼 300만 원만큼이 매도가능증권 처분 손실인데 평가이익이 대변에 있던 게 처분 비율만큼 평가이익이 있었잖아요. 그죠? 100만 원 평가이익이 있던 게 처분 비율만큼 차변으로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자, 차변에 매도가능증권 평가이익이 없어져야 되는 거죠. 얼마가 없어지면 돼요? 100만 원인데 50%만 처분했으니까 그렇죠. 50만 원만 없어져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도 부족한 건 매도가능증권 처분 손실, 이렇게 해서 분기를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해될까요? 그래서 매도가능증권을 처분했을 때에는 처분 비율만큼이 매도가능증권 평가손익이 제거돼야 된다는 거, 그것만 여러분 잘 기억하고 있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제입니다. 자, 4월 14일 날 공장 이전을 위하여 4월 1일 매입한 토지의 지반 평탄화 작업을 위하여 주식회사 성토에게 공사 용역을 의뢰하고 700만 원의 전자생계약서 수령하였다 이렇게 돼 있어요. 공사대금은 7월 20일 날 지급하기로 하였다. 자, 우리 토지의 자본적 지출과 관련된 건 공제가 안 되죠. 그러니까 생계약서 받았다 하더라도 이건 매입세액 공제가 안 돼요. 이건 어떻게 하시면 돼요? 매입에 불공으로 했어야 되는 거죠. 토지의 자본적 지출과 관련된 건 매입세액 공제가 안 됩니다. 자, 날짜가 4월 14일이죠? 4월 14일. 자, 매입에 불공으로 하셔야 되는 거예요. 54번에. 자, 그 다음에 지반 평탄화 공사 뭐 이렇게 키워드 입력하시고요. 자, 금액은 700에 70이니까 700에 70으로. 자, 거래처는 성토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전자생계약서라고 되어 있어요. 그죠? 그리고 불공제 사유는 F2번 눌러서, 그렇죠. 보죠, 여러분. 토지의 자본적 지출. 분기 혼합으로 들어갈게요. 차변에, 자, 공제 못 받는 매입세액 70만원까지 포함해서 이거를 토지로 집어넣는 겁니다. 자, 그리고 대변에는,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자, 문제 보시면 공사대금은 7월 20일 날 지급하기로 했으니까 아직 지급 안 했죠. 그렇죠. 미지급금 이렇게 해서 분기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또 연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또 3번입니다. 6월 3일 개인 소비자 김달자 씨에게 제품 550만원 부가세 포함 판매하고 신용카드, 현대카드로 결제 받은 거죠, 회사가. 그러니까 카드 매출한 겁니다. 쉽게 말하면. 자, 이건 제품을 판 거니까 카드 대금이라 하더라도 외상 매출금으로 처리를 해야 되겠죠. 이런 문구가 없다 하더라도. 그죠? 자, 500에 50입니다. 그러면 자, 매입 매출전표 입력으로 들어가서 자, 날짜가 6월 3일이죠? 6월 3일. 자, 카드로 매출한 겁니다. 제품을. 자, 매출액 카가. 매출액 카가 17번. 자, 제품이라고 입력하시고 550 입력하시면 금액이 분리됩니다. 자, 누구한테 팔았어요? 김달자. 자, 그리고 신용카드사는 어디 카드사? 현대카드사. 자, 분개는 카드로 하시면 될 거예요. 아마 카드.
카드로 해도 외상매출금으로 떴죠. 예. 자, 또는 외상으로 해도 어차피 요 금액이 걸립니다. 외상매출금이 그대로 카드, 현대카드가 걸려요. 혼합으로 해서 입력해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카드, 혼합, 외상 다 정답 처리됩니다. 분개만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 다음 문제로 가볼게요. 자, 그 다음에 4번입니다. 자, 7월 10일 당사는 유상증자를 했다 이렇게 돼 있네요. 자, 7월 10일 당사는 유상증자를 통해 보통주 15,000주를 한 주당 3,500원에 발행을 한 거죠. 자, 그리고 신주 납입대금 5,250만원. 5,250만원은 15,000주 곱하기 3,500원 하면 되겠죠. 5,250만원은 보통예금으로 입금되었다. 유상증자에 현재 주식 발행 초과금 1,500만원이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러분 딱 봐도 지금 액면 5,000원인데 3,500원에 발행했으면 할인 발행된 거잖아요. 자, 할인 발행됐을 때 주식 발행 초과금이 있으면 그 초과금을 우선 상계하는 겁니다. 그걸 잊으시면 안 됩니다. 자, 그럼 일반 전표 입력으로 들어가서요. 자, 날짜가 언제죠, 여러분? 보니까 7월 10일이네요. 7월 10일로 가서 주식 발행하고 보통예금 받은 거죠. 차변의 보통예금. 자, 금액이 얼마 들어왔다고 돼 있죠, 여러분? 자, 5,250만원 들어왔고요. 자, 주식 발행하면 대변에 뭐라고 하면 돼요? 자본금. 자본금은 항상 액면금액입니다. 자, 액면금액 얼마예요, 여러분? 자, 5,000원인데 15,000주니까 얼마가 되죠? 7,500이 나오죠? 7,500. 그럼 할인 발행된 건데, 차변에. 자, 이때 여러분 주의해야 될 게 주식 발행 초과금이 얼마가 있었대요? 1,500만 원 있었으니까 대변에 있던 주식 발행 초과금부터 먼저 1,500만 원 우선 상계하고, 그러고도 부족한 건 주식 할인 발행 차금 이렇게 해서 잡아주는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이렇게 해서 정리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부가가치세와 관련된 거 볼까요? 자, 그 다음에 문제 2번 부가세와 관련해서 문제 2번에 1번입니다. 자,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25년도 1기 예정신고 기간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를 작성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 들어가야 되겠죠, 우선은. 자, 부가가치 메뉴 안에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 자, 1기 예정신고니까는 언제겠어요? 1월부터, 그렇죠, 3월로 들어가시고요. 자, 공장 용지 등기를 위해서 법무사에게 등기 수수료 33만원 부가세 포함해서 지급하고 승계해서 받았어요.
이거는 토지와 관련된 매입세액이죠. 그죠? 토지의 자본적 지출과 관련된 거, 토지 취득과 관련된 거니까 이건 불공제입니다. 그래서 한 건 30만원 부가세 포함해서 33만원이라고 돼 있으니까 30만원과 3만원을 입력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면세사업에 사용하기 위해서 소모품 55만원 부가세 포함이네요. 이것도. 자, 법인카드로 결제해서 신용카드 전표 수령했다. 여러분, 이거는 카드 전표를 받은 거니까 이거는 매입의 불공이 아니잖아요. 이거는 아예 일반 전표 입력 사항이니까 이거는 불공제 그 내역에다가 입력하시면 안 되는 거죠. 이해되시죠? 우리가 매입의 불공은 세금계산서를 받았다는 전제가 있어야 돼요. 신용카드면 이거는 면세사업에만 쓰는 거니까 이건 공제받을 수 없는 내역이고, 이거는 일반 전표에 입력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세금계산서 받았을 때만 매입의 불공으로 가는 거예요. 세금계산서 받았는데 불공제 사유일 때만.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거는 아예 무시하시면 되는 거고, 거래처 선물하기 위하여 안마의자 330만원 부가세 포함해서 구입하고 세금계산서 받았다. 이 거래처 접대와 관련된 거니까 매입의 불공이죠. 자, 기업 업무 추진비와 관련된 거. 자, 금액이 300에 30입니다. 이해되시죠, 여러분? 자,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자, 거래처에 제공할 선물 세트를 구입하고 현금 영수증을 수령하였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현금 영수증은 우리가 세금계산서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일반 전표 입력사항이지 이걸 매입 매출 전표에 매입의 불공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 거죠. 이것도 아예 무시하셔야 되는 내용이죠. 자, 그 다음에 대표이사의 가족이 개인적으로 사용할 목적으로 노트북을 구입하고 전자세금계산서 수령했다. 이거는 사업과 무관한 매입이잖아요. 그죠? 그리고 세금계산서 받은 거니까 매입의 불공으로 가야 되는 거죠. 사업과 관련 없는 지출. 그렇죠? 자, 상건이고요. 자, 부가세 별도로 165만 원이랍니다. 이렇게 해서 접근해 주시면 되는 거죠. 이해되죠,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자, 그 다음에, 자, 1기 예정신고기간에 대한 공통 매입세액 500만 원이며 공급가액 합계액은 아래와 같다라고 해서 나와 있습니다. 자, 이거는 공통매입세액에 대한 거니까 이거는 안분계산해야 되는 거잖아요, 지금. 근데 예정신고 때는 어디서 하는 거죠, 여러분? 그렇죠. 안분계산 내역에서 하는 겁니다. 그죠? 예정신고 때는 안분계산 내역에서 하는 거예요. 자, 안분계산 내역에서 공급가액 기준 눌러주시고 불러오겠습니까? 아니요. 과세와 면세, 공통, 사용자에 대한 금액과 매입세액. 자, 문제 보시면 1기 예정신고의 공통 매입세액이 500이니까, 그죠? 매입금액은 5천일 거 아닙니까? 그죠? 5천에 500이고요. 자, 총 공급가액은 여기 보시면 요 금액을 합친 거잖아요.
요 금액 합치면 얼마예요? 총 공급가액이요? 자, 1억 1,520만 원 더하기 480만 원 하게 되면 1억 2천이 나오네요. 그렇죠? 1억 2천이 예정신고 기간의 총 공급가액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자, 면세공급가액은 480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지금 4%는 면세 비율에 해당이 되니까 20만 원을 불공제 세액으로 잡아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요. 자, 이게 5% 미만이라 하더라도 이렇게 공통 매입세액이 500이나 되잖아요. 이거는 안분계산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의사항이. 5% 미만이라 하더라도 자, 공통 매입세액 자체가 500만 원 이상이면, 이렇게 이상이면 안분계산을 하게끔 돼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는 하셨어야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래서 저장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내용 한번 볼게요. 자, 문제 2번입니다. 자, 다음 자료를 이용하여 정원산업의 25년도 2기 확정신고기간의 부가세 신고서를 작성하시오. 아래의 거래는 모두 25년도 10월부터 12월까지 발생한 거래이며 전표 입력 및 과세표준 작성은 생략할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한번 입력을 해보시죠. 자, 부가가치 요거 하던 거 저장 마무리 하시고요. 저장해서 닫고 부가가치세 신고서 불러오시면 되죠. 자, 부가세 신고서 들어가신 다음에 자, 2기 확정 신고면은 10월부터 12월입니다. 요 기간 틀리면 안 되니까 잘 들어가 주시고요. 제품 판매하고 전자세계약서 5,500에 550을 발급했대요. 그런데 해당 거래 판매 금액 중에 330은 국민카드로 결제받았다. 자, 생계한서가 우선이니까 우선 과세 생계한서 부분으로 5,500이 신고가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5,500이 들어가면 되는 거죠. 요렇게. 자, 그리고 이건 생계한서 들어갔기 때문에 또 카드에다가 또 반영하시는 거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요? 비사업자인 개인 소비자에게 제품 판매하고 현금 영수증을 발급했다. 이건 매출의 현가니까 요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쪽에 들어가시면 되겠죠? 자, 문제 보시면은 공급 대가니까 800에 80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원재료를 매입하고 전자세금계산서 2000에 200을 발급받았다. 이거는 뭘로 하시면 될까요, 여러분? 전자세금계산서 받은 거니까 매입의 과세고요. 일반 매입이 되겠죠? 2000에 200입니다.
괜찮으시죠? 자, 그 다음에 또 간이과세자 4,800만 원 초과하는 간이과세자에게 지급한 법인카드가 330이래요. 복리후생 목적이래요. 자, 우리가 간이과세자의 경우에 어떻게 될까? 자, 세금계산서 발행 의무가 있는 간이과세자한테 받은 증빙은 매입세액 공제가 됩니다. 그쵸? 4,800 초과했다 그러면 이거는 세금계산서 발급 대상 간이과세자니까 이 매입세액 공제가 된단 말이에요. 그죠? 330에 대해서. 그럼 이건 매입에 우리가 만약에 입력을 했다 그러면은 매입에 뭘로 했어야 돼요, 여러분? 이거는 얼마죠? 이 문제 보시면은 복리후생 목적으로 330에 대해서 법인카드로 결제한 거예요. 간이과세자한테 매입을 한 거죠. 그럼 매입에 카가로 하는 거죠. 네, 매입에 카가. 그럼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에 신용카드 쪽에, 그죠? 신용카드 쪽에 들어가는데, 자, 얼마가 들어가야 될까요? 어디에 들어가야 될까요? 보니까 복리후생 목적이니까 일반 매입에 들어가면 되겠죠? 300에 30 이렇게 반영이 돼야 되겠고요. 이해했죠, 여러분? 자, 그 다음에 또, 자, 중소기업인 주사랑에, 자, 2023년도 9월에 제품 판매하고 발생한 외상매출금 1,650만 원에 대하여 대손 처리하고 장부에 반영을 하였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여러분, 요 부분은 지금 우리가 25년도인데 23년 9월 1일 날 제품을 판매한 거죠. 그죠? 그리고 그 외상매출금에 대해서 올해 대손 처리를 하고 장부에 반영하였다. 지금 이 얘기예요. 자, 사랑은 정원산업의 대표이사가 대주주인 법인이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우리 회사가 지금 정원산업인데 우리 회사의 대표이사가 대주주라는 건 특수관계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그럼 특수관계인과의 거래에서 발생한 외상 매출금은 대손세액 공제를 받을 수 없어요. 이건 특수관계자와의 거래이기 때문에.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이거는 대손세액 공제 받으시면 안 되는 거죠. 이거는. 그러니까 이거는 대손세액 가감에다가 입력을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여러분? 그냥 무시하면 되는 거예요. 자, 전자신고할 예정으로 전자신고세액 공제를 반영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전자신고세액 공제, 자, 이쪽에 클릭해 주시고 10,000원 입력해 주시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그 다음에 가산세가 있는가라고 생각을 해보면 가산세는 없죠, 지금. 그냥 1기 예정, 1기, 2기 확정신고서, 2기 확정신고서 지금 작성하는 거고, 그쵸? 이 기간에 뭐 매출이 누락됐다, 뭐 그런 내용이 전혀 없잖아요. 그죠? 예정신고 때 누락된 매출이 있다 이런 거 나와 있는 것도 아니고, 가산세는 없는 거죠. 가산세는 없고, 이렇게 해서 입력을 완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해답에도 그렇게 캡처를 해놨으니까 여러분이 참고해서 반복해서 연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저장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닫고요. 자, 그리고 다음 문제 볼게요. 자, 올해 25년도 2기 부가가치세 예정신고 기간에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마감하고 부가세 신고서 마감해서 전자신고해라. 자, 이거 수업 그동안 여러분 쭉 저랑 같이 수업을 들으셨다면 이제 아마 익숙해지셨을 거라고 봅니다. 자, 세금계산서 합계표 들어가시고요. 자, 기간이 지금 2기 예정신고니까 언제겠어요? 2기 예정이면 7월에서 9월이죠, 여러분. 7월에서 9월로 합계표부터 먼저 들어가서 먼저 마감하시고요. 그렇죠? 자, 마감 눌러주시고, 자, 그리고 부가세 신고서로 가서, 자, 7월부터 9월 거 하는 거죠? 네, 이렇게 들어가서 마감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합계표까지 같이 불러옵니다. 마감하고요. 자, 그리고요, 어떻게 해요, 여러분? 전자신고로 들어가서, 자, 여기 납세자 전자신고 선택하고 7월에서 9월 조회하면 마감된 회사가 나오죠. 그러면 제작 눌러주시고, 자, 비밀번호는 1, 2, 3, 4, 5, 6, 7, 8로 하라고 돼 있네요. 거기에 나와 있는 걸로 하시는 거예요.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이렇게 해서 확인 눌러주시고 완료되었고, 홈택스 바로가기, 그 다음에 절차 안내창 나온 거는 닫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찾아보기, 그리고 C 드라이브 맨 밑에 내려보시면 여기 하나 있겠죠? 요 ENC로 시작하는 거 들어가 주시고, 그 다음 어떻게 해요? 그리고 형식 검증하기부터 해서 1, 2, 3, 4, 5, 6, 7, 8이었죠? 이렇게 결과 확인, 내용 검증하기, 결과 확인, 전자파일 제출하고 제출하기까지 클릭해야지만 제출이 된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접수증까지 뜨면 된 것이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부가가치세 전자신고 하는 것까지 같이 한번 보았습니다. 자, 그럼 다음 강의에서 또 이어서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